나름무로무 너무, 너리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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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무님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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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해어네자님신례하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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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울 거잖아 네. 아니 네. 앞으로 어떻게 안 싸울 수 있어? 네. 싸울 거잖아 요사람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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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울 거잖아 네. <laughs> 아니 <웃음> 우리가 그타황야 네. 어떻게 싸워 맞 그치? 싸우 싸운단 말이야 네. <laughs> 그러면 그때가 중요한 거야. 우리가 좋을 때는 괜찮아. 뭐가 좀 기분 좋고 우리도 기분 좋으면 우리 서로 잘못해도 괜찮고 해. 근데 기분 나쁠 때 싸우면 분명히 문제가 생겨. 만는지아니 분명히 그럴 거야. 그럼 두 사람이 싸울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맞아요. 미리 우리가 한번 얘기를 해본 거야. 지금 그러니까 안 싸울 때. 그럼 두 사람이 언젠가 싸울 거잖아. 어... 그 싸웠을 때 우리가 미리 한번 얘기해봤잖아. 네. 자, 신랑님이, 어, 자, 우리 이렇게 얘기해보자. 네. 신랑님이 무슨 일로 화가 났어? 네. 정말 신부님한테 화가 날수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둘이 이제 싸우, 싸우게 됐어. 그랬을 때 신랑님은 어떻게 신부가 해줬습니까 지 혜진은 친구한테 설명하고 있어요 오빠 오늘 신랑은막 큰소리 하네요. 내는 사람은 아니에막 친구한테 크게 소리 지르 거나 여자들은요 남자들은 크게 막 소리 지르는 거싫어아니 그럼 말을 하기도싫아니요 그렇죠 친구한테 말이 싸울 때는 그때는 엄정한애잖아요. 그때는 신부님은 조, 조용해서 생각해볼게요. 만약 제가 잘못하면은 먼저 사과하고 만약 신랑이 자기 생각? 아 만약 신랑이 그냥 잘못하면은 사과해줘야 되나? 당연합니야 그, 그때는 조용해서 생각한다고. 그럴때 뭐 우리가 싸우면 오해가 네. 있을 수가 있어. 이만큼을 보통 봐야

아, 과정도 아부고다분 그 때는 얘기를 해요. 그렇지. 네. 천천히. 네. 그럼 오빠에 대한 얘기를 해줄게 네. 저도 아내가 베트남 여성인데 네. 우리도 네. 싸워, 네. 우리도 네. 싸웠는데 네. 내가 한번 파관 난 적이 있었어요. 네. 근데 오빠 아내는 심지어 싸워도 다 보내줘. 그러니까 아는 아는 셋, 아는 쿠 아는 아는 사람을 베아니가둘다 먹는 거야. 그럼 c 안 근데 만약에 둘이 싸웠다고 아내가 너 이렇게 신나게 음식 밥도 안 해주고 그러면 더 기분이 나빠지는데 아내가 음식을 가치를 안 먹어 근데 음식을 해겼는 거야 그러면 기분은 나쁘지 않잖아요 아내가 그래도. <laughs> có mà đầu nấu cơm để biết được cơm để là công an công cùng thì người ta sẽ nghĩ là bọn mình tâm người tiên đã được lại nó dễ cái cho anh em Nếu mà suy nghĩ sẽ nấu cơm để hứa

슬라이팅 하면 우리나라, 한머니 할아버지가 람들 한국 각방들한지 말라. 같이 국 사람들, 한국 사람들, 한국 사람들, 한국 사람들, 한국 사로들 한국 사람들, 한국 사람들, 한국 사람들, 한국 사람들, 이국사람 거기서 잘못뜨게 하다가 다시 기분이 좋아질 수 있고 신랑님 죄송하지만 베트남 여성은 신랑님들이 먼저 실로이를 해야 돼요. 미안해. 내가 미안해. 그래야 여자가 마음을 풀어요. 아니, 베트남사해그요

니 네, 네. 정말... 일단은 신부가 화가 났으면 그냥 네. 자... 아, 미안해. 일단은 슬로이슬로이슬로 이거 해요 조금 해야 신부가 조금 이렇게 마음이 안정이 될 거야. 이해 아, 가죠? 네. 예. 네. 정말? 좋은 일만 있길 바라는데, 네. 우리가 앞으로 싸울 일도 분명히 있단 말이야. 네. 신부님한테 그 얘기 해봐. 우리가 그 얘기 했었나? 신부님, 어, 신랑님하고 약혼식 할 때, 우리하고 우리 둘이 노래 불러주고 싶잖아. 이게 그러니까 우리 둘이 그때 싸웠다고. 이야기 해야 되는 것 같은데 들었 들었어요 제가 들었루는루국인루한국루이노루부르루시작루지만한국인루한는루이부루기시루했다루 생각했어요 루상해줘 그때 우리 둘이 노래 부르기 전에 둘이 싸웠다고 한루인과루국인루부르루시작루다고루어요한루인과루국인이부르루시작했다루 그런데 두 사람이서 노래를 해야 되니까 우리는 웃으면서 노래를 했다

그럴 수 있는 일이 있을 수 있다고 거죠그렇저님한테 네, 네, 네. 어, 네. 오늘 우리 혜진이하고 우리가 신랑 친구님하고 같이 일하는 마지막 날어땠어요니들이그 네. 네. 언니들이 아, 게 좋다고 이렇 우리가 하는게 어렵다. 지금, 지금, 재밌었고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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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아 우리가 우리를 지 지금, 가 어렵다? 지금, <laughs> 지금, 지금, 해준 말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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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어 좋은 경험 많이 해주세요 덕분에 한번 만나고 한번더 해주셨던 말씀처럼 여기 계신 분들 덕분에 저희 둘의 인생이 바뀌으니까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Wow. 기회를 만들어 드렸고, 환! 그렇죠그 다음에 오늘 우리 두 사람이 싸웠을 때를 얘기를 해봤잖아. 아마 훗날 두 사람이 싸울 때, 그래도 한 번은 생각을 하시게 될 거야. 자, 신랑님들. 저희는 오늘 우리 신랑 신부님하고 우리 토역들하고 일하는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이. 그래서 저희가 여기 그, 광장에 왔는데, 이 광장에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서, 우리가 시원한 커피숍으로 그냥 왔습니다. 자, 우리 시장님들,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